사실은 분유포트도 필수고요. 쉐이커도 필수입니다.
맞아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애기 낳고 나서 지금 손목이랑 어깨랑, 그리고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뭐냐면 아이를 하려고 양을 맞춰야 되잖아요.
오. 어머머머. 네.
아이를 위해서.
어, 그죠, 그죠.
근데 주전자 하다가 양이 살짝 넘어버린 거예요.
아, 맞아요.
그때 이거 버릴 수도 없고 추가로 더 타기도 애매하고, 자, 이런 시행착오를 저처럼 겪지 마시고요.
오. 네.
이제는 원터치로 양 조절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자, 물은 어떻게 한다고요? 출수용 분유포트로 해주시면 되고요. 흔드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쉐이커 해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깜짝 추천 엘이디 버전 요거 구매하시잖아요.
네.
자, 그러면 밤중에 수유등, 무드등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음?
맨 처음에 진짜 조리원에서 할 때라던가 제가 한번 타보려고 집에서 할 때 진짜 아까 말씀드렸죠.
음.
바들바들 떨면서 저는 그, 아니, 조금 뭐 용량 오버되고 조금 더 덜한 거 뭐가 차이가 있어 했는데 애기 낳으니까 다들 아시잖아요. 정말 애한테는 그 단 일 밀리미터 차이, 이 밀리미터 차이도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네. 음.
그렇게 해서 조절하고 타는데 열심히 제 마음을 담아가지고 진짜 하늘에 우리 아이의 건강 기원하는 마음으로 탔어요.
어. 네.
타고 딱 봤는데 분명 건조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옛날에 제가 단백질 쉐이커 내공이 있으니까 막 해서 애기 줬더니, 아이고, 저는 애기한테 그렇게 거품 많은 거 주면 안 되는지도 몰랐었어요.
<gasps> 네. 그니까요.
오, 주변에 나 정말 출산 선물로 축하 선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 이거자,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머머.
진짜 왜냐면 저도 이거 제가 쓰고도 있고요. 선물도 줘봤거든요.
음.
이거 정말 꿀팁. 왜냐면은 단돈 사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육아하는 내내 저를 각인시킬 수 있어요.
네.
왜냐면은 이건 매일매일 쓰고요.
어머머.
거의 두세 시간마다 꼭 쓰고요. 쓸 때마다 정말 편하다고 감탄할 거기 때문에, 자, 선물 괜히 비싸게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넘는 거 하실 필요 없이요.
음?
요거 선물로 강력하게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꿈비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집안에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이런 맘마존을 완성하실 수 있지만 특히나 또 주의하셔야 되는 거 꿀팁 드릴게요.
어?
외출할 때가 정말 정말 또 중요한데, 아까 정말 정말 제가 극공했던 거 이 키워드였습니다.
그죠. 네.
물동량.
물,
사이 아이들이랑 같이 하는 그런 요가 클래스 같은 게 있어요.
예.
예방접종하러 가면은 맨 처음에 텀블러에다 담아서 갔어요.
음.
근데 텀블러에다 담을 때 평상시 저희 집에 분유포트에 있는 물은 약 사십오 도란 말이에요.
네.
담을 때도 약간 떨어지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몇 시간 지나면은 물 온도가 또 다시 따를 때 조금이라도 좀 내려가 있기 마련이에요.
네.
또 거기다가 또 뭐가 문제냐면은 조금이라도 시간이 길어지면은 아무래도 물 온도는 계속 내려가죠.
음. 음.
또 밖에서 내가 원하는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문제죠. 자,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요.
네.
이제 그냥 마음 편하게 설령 내가 여기 있는 물을 다 쓰더라도 새로운 물을 정수기에서 넣더라도 백 도씨까지 끓였다가 다시 식힐 수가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갈 때요.
네. 네. 어. 와.
그래서 심리적인 안정감이 달라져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은 백 도씨까지도 가능하지만 파스퇴르 모드로 정말 저온 살균 모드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시는 식중독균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아이가 분유를 넘어서 나중에 이유식 갔어요.
맞아. 어? 음.
그냥 아이가 좀 커가지고 어린이가 됐어. 외출했을 때도 우리 아이 위한 물만큼은 정말 안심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쵸.
그리고 저는 이것도 너무 좋았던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아래쪽 있잖아요.
네. 음. 네.
이거 소음 안 나라고 아래쪽에 다시 부드러운 실리콘 같은 재질로 덧대 있는 거, 이런 것도 이렇게 딱 테이블에 올려놨을 때 그냥 없으면은 이렇게 유리, 유리 소리 나거든요.
어머머머머머. 아. 예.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얘는 여기 실리콘 미끄럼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부드럽게 놓고 나서도 흔들리지도 않고 이 안정감, 그리고 당연히요, 이 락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외출할 거예요, 아이랑 나갈 때마다 나는 물 때문에 멘붕이 와요.
응. 맞아, 맞아. 응. 응?
이제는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정말 설렘 가득한 그런 시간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맞아요. 어머.
그리고 다시 한번 가격 배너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격 최종 획득가 어머 미쳤다 소리 절로 나오시죠. 근데 왜 이게 가능하냐면 백 대 한정이에요.
맞아요. 응.
백 대 한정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맞아요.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냐면은 물을 끓이는 데 되는 속도, 시간도 중요한데 보시면은 온도부터 시작해서 말도 안 되잖아요.
응. 맞습니다.